자시안은 비운의 포켓몬입니다. 팔 세대에서 워낙 해먹은 게 많으니 당연하다면 당연하지만 그럼에도 거망이라는 칭호에 맞지 않게 공격은 다른 전설들과 다를 바 없는 백오십에 불효의 검은 일회용이 돼버려서 전혀 거망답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덕에 사용률도 많이 떨어진 상태죠. 그런데 종족값 분배만 따졌을 때 거망 자시안은 원시그란돈과 동급입니다. 원시그란돈과 동일한 특공을 가진다고 가정하면 총합은 똑같이 칠백칠십이 됩니다. 물론 느낌이 좀 다르긴 하지만 그만큼 자시안의 종족값 분배가 정말 깔끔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총합만 놓고 본다면 이는 원시회귀, 메가진화를 제외했을 때 전설의 포켓몬 중 가장 높습니다. 지가르데가 퍼펙트 폼이 된다면 더 높아지긴 하지만 지가르데는 나왔을 때 육백 쪽이고 체력이 절반이 돼야 퍼펙트 폼이 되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만약 팔 세대 자시안에게 원시그란돈과 동일한 특공을 준다면 칠백구십이 됩니다. 그때는 공격도 원시그란돈에게 근접하고 불꽃 타입 공격만을 따진다면 원시그란돈이 더 세지만 그 외의 결정력은 자시안이 원시그란돈을 뛰어넘습니다. 지금은 자시안이 너프됐고 개사기 포켓몬인 미라이돈, 코라이돈이 육백칠십 쪽인 마당에 굳이 이 종족값 총합이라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합니다. 옛날 전설들을 보면 더욱더 이 종족값 총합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데 동일한 종족값 총합을 가진 큐레무는 도구까지 사용이 가능하지만 자시안보다 훨씬 낮은 순위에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안 쓰는 쪽 낭비가 자시안보다 훨씬 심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블랙 큐레무가 자시안과 동일한 특공을 갖게 된다면 종족값은 고작 육백육십으로 역전의 용사 자시안과 동일한 종족값 총합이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나왔던 전설의 포켓몬들은 실질적인 종족값 총합이 최신 전설의 포켓몬들보다 낮은 편에 속합니다. 쌍두용으로 쓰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서 낭비가 심한 포켓몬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전설의 포켓몬들이 순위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종족값 분배도 억울해 죽겠는데 특성까지 pressure나 긴장감을 받는 바람에 더욱더 격차가 심화되고 있죠. 체감이 안 된다면 요즘 포켓몬과 옛날 포켓몬을 비교해보면 됩니다. 대륙을 상징하는 그란돈은 가뭄이라는 A급 특성을 갖고 활약해 이론적으로 불꽃 땅 타입 두 가지 타입의 자속 보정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약점인 물 타입을 한 배로 만들어 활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샌드위치로 길들일 수 있는 코라이돈은 진홍빛 고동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는 가뭄과 동일하게 나왔을 때 쾌청을 깔고 자신의 공격을 일 점 삼 배 강화시키며 이는 자시안의 rank up과 다르게 천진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론적으로 불꽃, 격투, 드래곤 타입 이렇게 세 가지의 타입의 자석 보정을 받습니다. 이것만 봐도 코라이돈은 옛날 전설까지 갈 것도 없고 그전 세대인 자시안의 약점이었던 천진을 무시하는 효과까지 갖고 나왔습니다. 그만큼 게임프리크에서 최신 전설들의 성능을 상당히 좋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옛날 전설들은 더욱더 밀려나게 된다는 거죠. 어느 정도의 밸런스 패치를 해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